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한 주일이 지났습니다. 이제 5월달로 접어들고 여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날씨도 더워지고 5월의 신록이 점점 푸르러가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사태도 이제 종식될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했는데 지난번에 이태원에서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을 해서 우리들을 다시 한번 또 긴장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했던 것처럼 예방수칙을 잘 지키면서 끝까지 잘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아울러서 말씀과 기도로 경건훈련하면서 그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시는 은혜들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누가복음 12장 49절 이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세대를 분별하고 준비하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감염 사태로 인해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제 건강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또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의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세계 경제가 추락을 하는 바람에 먹고 사는 문제, 이 경제 문제로다가 큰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 코로나 감염 사태로 인해서 신앙적으로 볼 때에는 어려움도 있었지만 예배도 어려움 당하고 하는 어려움도 있었지만 우리들의 개인적인 신앙생활 생활의 상태가 어떠한가 하는 것을 이번 기회에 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됐고, 또 더 나아가서 이 코로나 감염 사태로 인해서 이 세대가 어떤 세대인가, 이때가 어느 때인가 하는 것을 마지막 때 전초 현상이 아닌가 하는 것을 살펴보고 우리의 신앙의 방향을 잘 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됐다는 점에서 오히려 영적으로는 우리에게 유익하게 되고 감사의 조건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때가 어느 때인가 하는 것을 잘 분별하고 그에 맞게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침인지 점심인지 저녁인지 그 때를 알고 아침에 해야 될 일은 아침에 하고 점심에 해야 될 일은 점심에 해야 되고 저녁에 해야 될 일들은 저녁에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때를 잘 분별하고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56절 말씀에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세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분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걸 안 하고 있다고 책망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가 어느 때인가 하는 걸 잘 분별하고 준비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때를 어떻게 분별하고 준비해야 될까요? 먼저 이 마지막 때가 어느 때인가 하는 것을 성경에서 살펴보면 마지막 때는 하나님께서 세상 만물을 진동하시고 흔드시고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때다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송구영신예배 때에 우리가 봤던 우리 교회 표의 말씀인 학개서 2장 6절과 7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루시겠다고 하면서 온천지 만물을 다 흔드시고 새롭게 하시는 역사가 있고 또 그를 붙잡고 순종할 때 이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셔서 금년도 우리 교회 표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하시는 표를 잡고 우리가 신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 만물을 진동하시겠는가 하면서 우리가 의아해했는데 근본 코로나19 감염 사태가 일어나고 보니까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코로나 감염 사태로 인해서 인간이 자기를 사랑하면서 인본주의로 다 할 수 있었던 과학만능주의, 인본주의, 의술을 가지고 되지 않는 이 과학이 전체적으로 흔들려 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가 하면 모든 경제 시스템이 올스톱 되다시피 해서 경제가 추락이 되고 불황이 일어나서 돈을 사랑하고 배금주의, 돈을 숭상하다시피 했던 배금주의가 흔들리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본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아, 하나님이 다스리는구나. 사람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마지막 때 이걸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를 깨우쳐주는 그런 현상들을 나타내신다고 성경에서 여러 가지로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 서너 가지를 살펴보면, 먼저 하나님께서 전쟁 또는 지진, 기근, 전염병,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연재해 이런 것을 통해서 세상을 흔드시겠다고 누가복음 21장 10절 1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진이야말로 땅을 흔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전염병으로 코로나 사태로 세상이 흔들리고 있지 않습니까? 또 핵전쟁이 나면 또 얼마나 많이 흔들리겠어요. 하나님이 흔드실 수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가 하면 마태복음 24장 11절 12절에 거짓 선지자, 이단들, 사설들 이를 통해서 미혹하고 불법이 성행해서 사랑이 식어지고 교회가 흔들리고 신앙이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신천지, 대구의 신천지로 또 이태원의 동성애자들로 인해서 교회를 흔들려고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하나님이 여기까지 지켜주신 건 참으로 은혜요 감사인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 더 나아가서 이제 우주 만물 전체를 흔드시겠다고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9절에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랬습니다. 왜 그렇게 하시느냐? 요한계시록 21장 1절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왕국의 복음이 성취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하는 새로운 질서가 이루어지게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온 우주 만물은 왜 그대로 있느냐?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붙잡고 계시다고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1장 3절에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신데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잡고 계시다가 하나님이 그 말씀을 이제 거둬들이시면 천체라도 세상이라도 다 흔들리고 인생들도 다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 현상들이 진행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따라야 됩니다. 그 말씀을 의심하고 불신하면 우리의 심령이 요동되고 신앙이 요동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6절부터 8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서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을 붙잡아야 요동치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데 말씀을 의심하고 불신하면 심령이 흔들리고 믿음이 흔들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정말 당황하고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7장 24절 이후에 산상수훈의 말씀을 하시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 그 반석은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음의 기초에 거기에 믿음의 기초를 세운 사람들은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집에 부딪혀도 무너지지 않는다. 왜? 말씀의 기초에 세워졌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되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 마음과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이 말씀을 듣고도 불신하고 의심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다 그랬어요. 어떤 결과가 있느냐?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고 부딪힘에 그 집이 무너지는데 무너짐이 심하다고 그랬어요. 왜 그러냐? 모래 위에 지었기 때문에. 말씀 위에 지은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경험이나 지식이나 자기 판단에 여기다 신앙의 기초를 세웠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질서, 새로운 역사가 일어날 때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생각과 판단의 기준들은 다 흔들리게 되고 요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적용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흔들리게 되겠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코로나 사태로 우리가 건강 걱정, 먹고 살 걱정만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때가 어느 때인가 하는 것을 분별하는 그런 현상들을 잘 보시고 분별하시고 말씀 붙잡고 잘 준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세대를 준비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이 많습니다만 오늘 본문을 따라서 준비해야 될 사항 두 가지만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영적인 싸움을 감당하면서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오늘 예수님이 49절부터 53절 말씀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라 분쟁을 일으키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 아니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왜 분쟁을 일으키고 불을 던지는가? 여기서 불은 뭔가 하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신자와 불신자 간의 적대감 또는 분쟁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왜요? 영적인 속의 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부터 분쟁이 일어나고 신앙의 문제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는데 그야말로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어머니와 딸 사이에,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분쟁이 일어나게 일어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평화는 언제 오느냐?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는 이 분쟁의 과정을 거친 후에 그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가정의 평화를 위한다고 하는 거짓 평화의 명목으로다가 이 분쟁의 과정을 거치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50절 말씀에 예수님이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하면서 주님이 답답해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정을 인가기도 시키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려고 그러면 거기 싸움, 영적인 분쟁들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쉽지 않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과 2절에 말씀을 전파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범사에 오래 참음으로 가르치면서 경책하면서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걸 하다 보면 싸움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이게 하루아침에 되질 않고, 그러니까 마음에 서로 부담이 되고 긴장이 되고 갈등이 되니까 이 과정을 안 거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가족 구원이 안 돼요. 인가기도가 안 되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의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주일날 아침에 아이들을 두드려 깨워가지고서 예배하러 가자, 교회 가자 그러면 아이들이 싫어합니다. 안 그러면 거기서 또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요. 그래서 부모가 화가 나고 마음이 안 좋으니까 에이, 네 신앙하지 내 신앙하냐 그러고서 내버려 두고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 부담, 거룩한 부담감, 긴장, 갈등, 그게 영적인 싸움입니다. 사단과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그걸 끝까지 감당하면서 끌고 나가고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걸 감당하려고 하지 않으면 가정을 구원할 수 없고 자녀들에게 신앙 계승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잘 깨닫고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지니라, 이렇게 마태복음 16장 24절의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감당한다는 거, 이게 정말 거룩한 분쟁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에 상처가 되고 기분이 나쁘고 감정이 상할 때가 있지만, 그럴 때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지 말고 이 자기 십자가를 감당하는 십자가의 흔적이다. 예수님의 흔적이다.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이걸 잘 감당해야 됩니다. 끝까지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시면서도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이들을 향해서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알지 못하니다 하면서 사랑으로 영적인 싸움을 승리한 것처럼 사랑으로 이 영적인 분쟁의 과정, 거룩한 부담의 과정을 감당하면서 이겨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요한계시록 2장에 나와 있는 에베소 교회처럼 마지막 때 열심히 신앙 잘하고 환난과 핍박의 시대에 정말 참고 인내하고 거짓 선지자들, 잘못된 이단들 구별해서 내쫓고 아주 신앙 잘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 책망을 받았는데 뭘 때문에 그런가 하면 4절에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 그랬습니다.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 왜 그렇습니까? 자기 가족들과 자기 형제 자매들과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가까운 사람들과 이런 문제를 가지고 싸우려고 하다 보니까 마음이 상하고 정말 신앙의 열정이 떨어지고 할 용기가 생기지 않고 의지가 생기지 않고 그러니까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예배해도 열정이 없고 구령의 열정도 떨어지고 봉사하고 섬기면서도 기쁨과 감사가 없고 감정이 상하다 보니까 용서하고 화해할 마음도 생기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근데 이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주님께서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져라. 그렇지 아니하면 가서 내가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그랬어요. 그 촛대를 옮긴다는 건 교회를 옮긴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 영적인 거룩한 싸움의 과정을 잘 감당하지 않으면, 사랑으로 감당해내지 못하면 자기 개인의 신앙도 죽어지게 되고 가정교회의 신앙도 죽어지고 목장교회의 신앙도 죽어지게 되고 지역교회의 신앙도 점점 서서히 죽어지게 되고 이 한국교회 신앙도 죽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역사적으로 없어진 걸 보면 그 과정을 잘 감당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 사실을 잘 깨닫고 이 마지막 때에 이 때를 분별하고 이 세대를 준비하려면 이렇게 거룩한 영적인 싸움의 부담, 긴장과 갈등, 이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주인 되신 걸 믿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이 과정을 잘 감당하셔서 정말 사랑으로 감당하셔서 나도 살고 가정도 살리고 교회도 살리고 나라와 민족도 살리는 복된 신앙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하려면 외식하는 신앙을 깨닫고 회개하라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 오늘 56절에 예수님이 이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는 것은 외식하는 자요. 그래서 외식하는 신앙을 하면 시대가 분별이 되지 않고 준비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바리새인들, 유대교 지도자들은 겉으로 볼 때에는 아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신앙을 잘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졌어요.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니까 그렇지 않았다. 누가복음 16장 13절 14절에 보면 하나님과 재물, 이거 세상을 더 사랑하고 돈을 좋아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비웃고 주님께서 오셔서 천국 복음을 들려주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치유해 주시고 능력을 행하시고 이 예수님이 하나님 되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배척하면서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그런 일을 한다 하면서 비난하고 조롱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받아들이지 않은 거예요. 왜 받아들이지 않았냐? 그들의 속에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의 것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세상 신에게 마음을 뺏겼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중심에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가 하면 그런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마지막 때에도 이런 현상들이 있게 됐는데 노아의 때처럼 롯의 때처럼 그런 현상이 있겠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노아 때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킬 때까지 분별을 못했다는 거예요. 무슨 멸망, 홍수의 멸망 같은 게 그런 일이 있겠어? 그리고 세상적인 관점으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판단하고서 받아들이지 않은 거예요. 롯의 때에도 불과 유황으로 심판한다고 그랬는데 아예 무슨 그런 일이 있겠어 하면서 여전히 죄를 짓고 동성애를 범하고 하면서 죄를 짓다가 심판을 당한 것입니다. 분별을 못하고 준비하지 못해서 심판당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6절부터 30절에 그런데 이것이 마지막 때에도 이런 현상이 있겠다 그랬어요. 인자가 임할 때에도 이러하리라 그랬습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이 재림하시고 심판하시고 예수님이 오신다고 할 때 그때 무슨 그런 일이 있겠어? 지금까지 그런 일을 본 적이 없는데 하면서 인간적인 생각, 세상적인 관점으로 판단하려고 그러다가 준비를 못하고 멸망당하는, 심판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잘 깨닫고 이때가 어느 때인가 하는 것을 분별했으면 하나님 앞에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돼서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소유나 달란트를 가지고 주변에 맡겨진 종들에게 섬기고 나누면서 하나님의 때를 잘 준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이 오셔서 마태복음 25장 21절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시면서 내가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까 내가 많은 것으로 내게 맡겨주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걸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 역사에 더 크게 더 많이 쓰임받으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맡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걸 믿지 않고 여전히 불신하고 의심하면서 한 달란트 받은 자 뭐냐, 마음이 악해져서 게을러져서 그걸 하지 않으면 나중에 심판을 받게 되는데, 주님이 나중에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하시면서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렇게 마태복음 25장의 28절부터 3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뭘 말씀합니까? 마지막 때가 될수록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영적으로 부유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더 많이 맡겨주시고, 믿지 않고 불신하는 사람에게는 순종을 안 하니까 맡겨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흔드셔서 믿음으로 잘 순종하고 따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시고 하나님의 때, 마지막 때 대부흥의 역사에 쓰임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잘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준비해서 잘 쓰임받고 영원히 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이 진동하실 때, 세상의 것을 흔드실 때, 그때 우리가 말씀 붙잡고 믿음을 잘 지켜서 세상은 흔들리고 세상의 질서는 흔들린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마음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말씀 붙잡고 굳건히 이제 믿음 지킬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에 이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바라기는 마지막 때에 주님이 주인 되시는 걸 인정하고 따르는 부활신앙으로 이 세대를 잘 분별하고 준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신앙을 하려고 하면, 주님의 주권 인정하고 따르려고 그러면 저절로 이 세대가 분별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습니다. 여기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는 것은 다른 방법은 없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주권 인정하고 따라갈 때 내가 주인 되었던 세상의 모습과는 바뀌어져서 그때 주님의 관점, 하나님의 심정, 예수님의 심정으로 세상을 보게 돼서 세상이 분별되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활신앙으로다가 순종하려고 할 때 이제 하나님의 때, 마지막 때를 준비해서 세상과 하나님, 재물과 하나님을 양다리 걸치고 외식하는 신앙하지 않고 주를 위해서만 순종하면서 쓰임받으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 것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 7절부터 9절에 그래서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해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렇게 되게 하기 위해서, 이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살아나셔서 우리 안에 부활의 영으로 오셔서 주인 되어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주님의 주권 인정하고 따라갈 때 그때 이와 같이 하나님의 때를 마지막 때 잘 준비하는 착하고 충성된 종, 지혜롭고 진실한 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이 흔드실 때 우리의 건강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물질이 흔들리고 직장과 사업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자녀들, 가족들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내 주변 상황들이 흔들릴 때 그때 정말 요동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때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내 생명 주님의 것입니다. 내 시간 주님의 것입니다. 내 물질도 주님의 것입니다. 내 자녀, 내 가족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 문제도 주님의 것이 되고 주님이 우리의 문제도 맡아서 해결해 주시고 요동치 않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꿋꿋하게 믿음의 승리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온 세상 사람들의 마음이 흔들리고 요동하는 이때 우리 믿는 사람들은 말씀 붙잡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해서 요동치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아울러서 하나님의 나라 역사에 마지막 때 잘 쓰임받고 아주 영원토록 자자손손 복을 받는 그런 성도님들, 그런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